졸업을 앞두고 한번 실컷 울어보고 싶다. 온갖 고초로 응어리진 담담한 마음속이 시원해질 수 있다면. 이젠 학사 논문에 대치하는 음악과 졸업 연주회도 마치었고 사각모 쓰고 찍은 졸업 액자 사진도 받았다. 다만 12월에 있을 학기말 시험만 치르면 정든 교정을 떠나야 하는 일만 남았을 뿐. 막둥이 세윤이가 갓 돌이 지났을 때에 시작한 대학 입시 준비. 단지 공부에 대한 열망의 불꽃 하나로 시작된 나의 대학 생활이 종료 지점에 놓여진 것이다. 그런데 졸업하게 되었으니 정말 좋겠다는 말에 쉽게 동화가 되지 않는 것이다. 지금껏 배운 것은 무엇이며 음악 전공자로서 얼마만큼의 실력을 배양했으며 성악도로서 부족한 부분을 얼마나 더 공부해야 하는지를 자가진단해야 하기 때문이다. 어쨌든 늦깎이 아줌마는 어려운 입장에도 굴하지 않고 늦게 시작한 학업의 도장에서 나름대로 성실한 선수로 뛰어왔다. 선택받은 학생으로서 주어진 소중하디 소중한 학문에 결코 소중히 할 수 없었기 때문이다. 어떠한 일이든지 시작을 하면 중도에 포기하는 것을 꺼리는 성격 때문이지. 항상 휴학하는 일이 없기를 소망하며 늘 기도하면서 학교에 다녔다. 나의 손에 졸업장을 쥐어주실 하나님께 그리고 대단한 나의 낭군에게 감사드린다. 내가 나약한 마음을 먹었더라면 휴학할 수밖에 없었던 급박한 상황도 있었다. 2학년 2학기 중간고사 시험 기간이었다. 남편은 팔이 부러져 병원에 입원하여 수술을 받고 한 달 이상을 치료받았다. 그러나 의사의 실수로 신경을 건드려서 왼팔이 마비되었고 상처 부위에 고름이 흘러 넘쳤다. 결국 공공병원으로 옮겨 장기 치료에 들어갔고 뼈 이식 수술까지 3번이나 수술을 했다. 이러한 상황에서 군산에 있는 내 아들을 학교에 보내랴, 환자 때문에 병원에 왕래하랴 모든 것이 막막하고 암담했다. 그 당시에 틈틈이 따놓은 운전면허가 없었더라면 아마 휴학했을지도 모를 일이었다. 운전연수도 제대로 받지 못한 처지에 무지한 초보 운전자는 정군도로를 용감무쌍하게 가로질러 다닌 것이다. 엄마 노릇하랴, 보호자 노릇하랴, 학생 노릇하랴 어쩔 수 없이.
하지만 내가 휴학하지 않고 졸업할 수 있었던 것은 오로지 그 이의 배려 때문이었다. 그 이는 다행히 팔만 다쳤기 때문에 옆 사람의 도움을 받으면 되니까 낮엔 학교에 가서 공부하고서 집안일을 해놓고 밤에 병원으로 올 것을 나에게 당부했다. 그가 퇴원을 해서 여름을 지나는 동안도 팔이 불편한 그를 목욕시켜주랴, 여러 아이를 목욕시키랴, 가장의 역할까지 도맡아 하면서 힘겹게 학교 생활을 병행해 나갔다. 남편의 팔이 점차 회복 단계에 들어가서 근심이 사라졌다 했더니 또 올 3월에 세훈이가 다리를 다친 것이다. 대퇴부가 부러져서 군산의료원에 입원을 시키고 이젠 휴학을 해야 한다는 생각을 했다. 그러나 그이는 아이의 간호를 시아버님에게 부탁드리고 밤에는 나와 교대로 하면 된다면서 공부를 계속하라고 격려해 주었다. 낮에 간호를 맡아주시던 시아버님께서 바쁘실 땐 시골에 계신 어머님께도 돌봐주시러 오시고 나운동 세훈이 큰 아빠도 간호를 해 주셨다. 이렇게 해서 4월에 서흥중학교로 교생 실습을 나갈 수 있었다. 그러나 4월 18일 오후에 교무실로 시아버님의 별세 소식이 전해졌다. 손자를 간호하시다가 급작스런 뇌일혈로 쓰러지셨던 시아버님께서는 결국 돌아가신 것이다. 이왕에 시작했으니 열심히 공부에 최선을 다하거라 라고 말씀하셨던 시아버님의 청년 같으신 낭랑한 음성이 귓전을 맴돈다. 이처럼 내가 대학에서 공부할 수 있었던 것은 사랑하는 이들의 도움과 희생의 결정체로 인한 것이었다. 이구동성으로 내게 대단해, 대단해 라고 말하던 이들에게 대단한 사람은 내가 아니라 바로 나의 낭군이라고 큰 목소리로 말해주고 싶다. 내게 통학하는데 불편하다고 자가용까지 내어주고 걸어서 퇴근하는 그 지극한 애정에 어떻게 보답을 해야 할까? 가정과 자녀들의 행복과 건강을 위해 최고의 정성으로 헌신하는 그이에게 무슨 선물을 해야 할까? 당신이란 사람은 유지비가 참 비싼 여성이야 라고 말하면서 빙그레 웃던 그이. 그이는 내게 또다시 대학원 진학 준비를 하라고 종용하고 있다. 지금껏 힘들게 공부했는데 어려운 공부를 시작할 수 있을지 여부와 아이들을 뒷바라지 잘할 수 있을지 염려가 앞선다. 그러나 공부를 통하여 영혼을 풍성하게 만드는 기쁨을 터득했으니 어찌 학문 연찬을 멀리하며 소홀히 할 수 있으리요.
시가 종을 낳는 것이 아니라 종이 시를 낳는다고 했으니 졸업과 동시에 새로운 출발을 시도해야 하리라. 큰애가 국민학교를 졸업하고 내년에 중학교에 입학하듯이 천천히 험한 학문의 봉우리를 향해 올라가리라. 졸업은 끝도 정지도 아니요 또 하나의 새로운 시작이요 전진 그 자체이니까.
이것도 지방대에서.